자, 화이팅 세 번입니다. 홍천군!
저 잠, 잠시만요. 잠깐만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한 번만.
사진 못 찍었어요. 더, 더 비켜주셔야 돼요, 옆에 앞에.
죄송합니다.
저, 죄송한데 사진.
예, 예. 아. 자, 애기들 위험. 다음은 몇 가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페스티벌에 삼 회 이상 참가하신 다이버 시상이 있겠습니다. 이상호님, 오세웅님, 박성호님, 김광훈님, 김종우님, 이효은님.
이상 호명하신 여섯 분은 시상은 홍천 부군수님, 도의회 의원님, 군의회 의원 두 분, 서석 면장님, 노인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 이쪽을 배경으로 사진을 더 뒤에 좀 비켜주십시오. 와. 자, 그리고 홍천을 상징하는 홍천쌀.
자, 앞에 봐주세요.
도의회 의원님께서 오세웅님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
누가 잘생겼다고 누가 그랬어? 누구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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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보세요. 앞에 보세요.
성훈님, 김광훈님 두 분을 홍천군 의회 라디오 위원님, 박영록 의원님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.
자, 여기 요 카메라 정확히 봐주세요.
김종훈님, 이효은님, 서석면장님과 노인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
아, 이런 거.
얼굴 좀 나오게, 얼굴 좀.
얼굴 좀 나오게.
얼굴 좀 나오게.
와, 저저거다.
자, 여기 앞에, 앞에 좀 잘 봐주세요. 얼, 얼굴 좀 나오게. 자. 잘 찍겠습니다.
자, 다음은 내가 전국에서 가장 멀리서 왔다 한 분. 해외. 어디요, 어디요? 네? 진해. 진해하고 거제하고 어디가 더 멀죠? 거제 뭐라 거제? 어디가 더 멀죠? 어제가 멀어?
거제가 멀어, 거제. 성형.
자, 그러면 두 분 다 드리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자, 시상은 서석면 번영회장님과 이장
제일 먼저 왜 이러는데?
자, 요 부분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그 외국인 가장 멀리서 방문한 외국인 두 분도 있는데
지금 미국의 주 방북인이 한 명이 군산 공항에 도착해 있는데 비상 때문에 못 온다고 어제 밤에 연락이 왔습니다. 그 다음에 동남아에서 열여섯 명이 아이스다이빙 때문에 방문하기로 돼 있는데 일정이 변경돼서 이월 구일 날, 십일 날 이 자리에서 실시하는 걸로 그렇게 전달을 받았습니다.
자,
야, 지수님 빠지라. 니 아이다이가 내가 더 뭔데?
손 들어야지, 이거 빨리.
그래, 니가 가라, 니가 가라.
자, 저, 정면, 정면. 앞에 봐주세요. 앞에 보세요. 얼굴 가리지 마시고.
여기 한 번 더 볼게요.
자.
됐다, 됐다. 끝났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리 내. 이렇게 내야지. 내가 더 뭔데. 이제 양심 없다.
양심 원래 없어.
자, 다음은 본 페스티벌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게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해왕 장수와 코스 엘리먼트 코리아 측에 감사 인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 엘리먼트하고 해왕 장수.
자, 그 우리 지역 특산품은 서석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추진위원장님하고 그 부위원장님, 시위원장님 두 분이 해주십시오.
아니, 이거 아니야.
저기 포스엘리먼트 어디 갔지?
포스엘리먼트 아무나 나오세요. 자, 시상해 주십시오. 감사 표시로다가 우리 지역 특산 인삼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자, 정면 봐주세요.
자, 오늘 경품이 약 천팔백만 원어치 와 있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해주십시오.
네,
자, 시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 그 경품 후원사 중에 크레처 김선민 대표님 어디 계시죠? 김선민 대표님.
가장 최근에 나 가장 최근에 다이빙 인증서 받았다. 한번.
인증서.
언제 받으셨어요?
오픈워터만 돼요?
아니 아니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오픈워터
방금 마스터 받았습니다.
오픈워터 가장 최근에 받으신 분 한번 없으세요? 자, 이십삼만 원짜리 장비 행사 하나 드립니다. 가장 최근에 나 다이빙 배웠다. 어, 누구세요? 카드가 있어요.
십이월 며칠?
카드 있어요? 카드 있어요?
카드도 아직 발급 오는 중이에요.
아, 요거는 지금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면은 주최 측에 이따가 저기 그 카드를 보여주시면 전달을 해드릴게요. 우리 그 이동식 장비거리를 특별히 육백만 원씩 협찬해주신 김선민 대표님한테도 박수!